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은퇴자산 만들기 재테크로 자유롭고 풍요로운 노후를 만들어가는 여러분을 응원하는 노머니노해븐입니다. 오늘은 국내 시장에서 처음으로 등장한 정말 흥미로운 ETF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바로 원큐 미국 우주항공테크 ETF인데요. 이름에서 느껴지시겠지만 뉴스페이스와 UAM, 그러니까 우주산업과 도심항공 모빌리티 산업에 동시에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이 ETF 안에는 로켓랩이랑 조비, 아처, AST, 스페이스 모바일, 팔란티어 같은 미래 모빌리티와 우주테크를 이끌고 있는 기업들이 핵심으로 압축되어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이 ETF가 어떤 산업에 투자하고 있는지, 기초지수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그리고 실제 구성 종목과 성장성은 어떤지까지 차분하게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ETF가 투자하고 있는 우주항공테크 산업부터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 우주항공 산업은 예전처럼 정부나 국가기관만 움직이는 시장이 아니라 민간 기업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상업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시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중형 로켓의 상업 발사가 이미 여러 차례 성공하면서 우주 운송이 단순한 연구 프로젝트가 아니라 민간 기업의 비즈니스로 자리 잡고 있고요. 도심항공 모빌리티, 즉 UAM의 운항 인증도 미국 연방항공청 FAA를 중심으로 2025년에서 2026년 사이에 승인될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위성통신이랑 eVTOL 기반 모빌리티, 그리고 우주 데이터 산업까지 이 세 가지가 서로 연결되면서 하나의 큰 생태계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주항공 데이터라는 세 가지 축이 따로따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서로 시너지를 내면서 새로운 투자 기회를 만들어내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ETF 자체를 살펴보겠습니다. 원큐 미국 우주항공테크 ETF 종목 코드는 0131V0이고요. 국내 시장에서 처음으로 미국 우주항공 테크놀로지에만 집중해서 투자할 수 있게 만든 ETF입니다. 상장일은 2025년 11월 25일이고 최근 기준 운용자산 AUM은 약 104억 원 수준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총보수는 연 0.49%로 책정되어 있고 분배금은 1월, 4월, 7월, 10월 말 이렇게 연 4회 지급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ETF가 추종하는 기초지수는 아크로스 US 에어로스페이스 테크 인덱스인데요. 이 지수 안에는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우주 UAM, 위성통신 관련 핵심 기업들이 굉장히 선별적으로 담겨 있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국내 투자자가 한 종목씩 고르지 않아도 이 ETF 하나만으로 미국 우주항공 테크 산업의 핵심 기업들을 한 번에 묶어서 가져갈 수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ETF가 추종하는 기초지수인 아크로스 US 에어로스페이스 테크 인덱스는 어떤 기준으로 기업들을 골라서 담고 있을까요?
우선 이 지수는 단순히 항공우주 관련이면 다 넣자라는 개념이 아니라 네 가지 축으로 영역을 딱 나눠서 기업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주 인프라 영역입니다. 여기에는 로켓 발사라든지 우주 운송 그리고 위성을 실제 궤도에 올리는 역할을 하는 기업들이 들어가고요. 두 번째는 위성통신 영역입니다. 저궤도 LEO 위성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휴대폰과 위성을 직접 연결하는 이른바 SAT-2폰 기술을 개발하는 기업들이 포함됩니다. 세 번째는 항공 모빌리티 영역인데요. eVTOL 기반의 도심항공 모빌리티 UAM과 차세대 항공 운송 시스템을 개발하는 기업들이 이 안에 들어갑니다. 네 번째 축이 항공 데이터 영역입니다. 팔란티어 같은 기업들이 대표적인데 항공우주 분야에서 나오는 방대한 데이터를 AI로 분석해서 운영을 최적화해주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지수는 단순한 항공우주 지수라기보다는 뉴스페이스와 UAM이라는 성장 테마에 정확하게 초점을 맞춘 전문 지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슬라이드에서는 상장 이후 성과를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상장 초기임에도 불구하고 ETF의 기준가는 12월 3일 기준으로 약 1430원을 기록하고 있고 상장 이후 수익률은 대략 4.33% 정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초지수와 비교해보면 초기 구간에서는 지수 대비 약 마이너스 0.58% 정도 살짝 언더퍼폼하고 있는데요. 이건 상장 직후에 흔히 나오는 가격 조정과 괴리율 이슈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12월 3일과 4일 사이에는 eVTOL 관련 기업들이랑 우주 테크 섹터가 시장에서 크게 올라오면서 ETF 전체가 강한 반등 흐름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ETF다 보니 가격과 순자산가치 NAV 사이에 약간의 오차가 생기는 시기가 있는데 지금 구간은 그런 괴리가 점점 줄어들면서 시장이 이 ETF의 적정 가격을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가장 재미있는 부분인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top5 종목을 보시면 정말 이름만 들어도 아, 이건 진짜 우주항공테크 ETF구나 싶은 기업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가장 비중이 높은 기업은 로켓랩, 비중은 약 15.6%입니다. 이 회사는 민간 로켓 발사와 위성 운송 시장에서 스페이스X 다음으로 가장 주목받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셔도 될 만큼 소형 중형 위성 발사 서비스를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조비 에비에이션, 비중은 15.28%이고요. 이 회사는 eVTOL 전기 수직이 착륙기를 기반으로 도심항공 모빌리티 UAM 상용화를 준비하고 있는 대표 기업입니다.
FAA 인증이 임박했다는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어서 실제 상업 운항이 2025년에서 2026년 사이에 시작될 가능성이 큽니다. 세 번째 제너럴 에로스페이스는 항공우주 부품과 시스템을 공급하는 회사로 차세대 항공기 개발에서 필수적인 핵심 부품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팔란티어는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국방부와 나사를 비롯한 여러 공공기관과 협력하면서 항공우주 데이터를 분석하고 AI 기반 운영 최적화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AST 스페이스 모바일, 비중은 10.32%입니다. 이 회사는 별도의 장비 없이 우리가 기존에 쓰고 있는 스마트폰만으로도 위성통신을 가능하게 만드는 SAT2폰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 다섯 종목만 봐도 이 ETF가 얼마나 순수하게 우주항공 테크에 집중되어 있는지 느낌이 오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6위부터 12위까지의 종목들입니다. 이 구간에서도 포트폴리오 구성이 상당히 탄탄하게 짜여 있습니다. 먼저 인투어티브 머신즈 비중은 약 7.98% 정도인데요. 이 회사는 나사의 달 착륙선 개발 파트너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달 탐사 프로젝트와 직접 연결되어 있는 말 그대로 우주 사업의 정중앙에 서 있는 기업입니다. 그 다음은 아처 에이비에이션 비중은 7.12%입니다. 이 회사는 앞에서 봤던 조비와 함께 UAM 상용화를 두고 경쟁하고 있는 양대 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파이어플라이 에로스페이스는 중소형 로켓 발사를 전문으로 하는 기업이고요. 여기에 RTX, 허니웰, 노스롭 그러먼, 록히드 마틴 같은 글로벌 방산 대기업들이 포트폴리오 후방을 단단하게 받쳐주고 있습니다. 결국 이 ETF는 앞단에는 로켓랩, 조비, AST 스페이스 모바일처럼 고성장 테크 기업들을 세워놓고 뒷단에는 RTX와 록히드 같은 대형 방산 기업들을 배치해서 변동성은 어느 정도 완충하면서 우주항공 산업의 전방위 성장을 동시에 노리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왜 지금 이 산업을 봐야 하느냐라는 질문이 남습니다. PDF 8페이지에서도 잘 정리되어 있는데요. 우주항공 산업은 지금 역사적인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정부 주도에서 민간 주도로, 그리고 실험 단계에서 본격적인 상업화 단계로 넘어가는 구간에 와 있기 때문입니다. 민간 우주 발사 시장의 성장률을 보면 연평균 성장률, 즉 CAGR이 20%를 넘는 수준으로 전망되고 있고 2030년까지 시장 규모가 지금의 3배 이상으로 커질 것이라는 예상이 나와 있습니다. UAM 상용화 역시 1, 2년 안에 미국을 시작으로 실제 서비스가 도입될 가능성이 크고요. 위성 인터넷 직접 연결 경쟁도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불이 붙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미국 국방부와 나사 그리고 민간 기업들까지 모두 이 생태계 안으로 들어와서 함께 투자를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되면 산업은 단순히 한번 반짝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장기적인 정책, 국방통신 인프라와 연결된 구조로 성장하게 됩니다.
글로벌 ETF 시장 전체를 놓고 봐도 이렇게 FU Space 플러스 UAM 테마를 집중적으로 담은 ETF는 매우 드문 편이기 때문에 테마 ETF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한 번쯤은 검토해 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ETF의 핵심 포인트를 5가지로 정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첫째, 국내 최초 우주항공테크 순수 집중 ETF입니다. 한국 투자자 입장에서 미국의 뉴스페이스와 UAM 기업에 직접 투자할 수 있는 사실상 유일한 ETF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둘째, 로켓랩, 조비, 팔란티어, AST, 스페이스 모바일 등 각 분야에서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순수 성장주들을 압축해서 담고 있다는 점입니다. 셋째, UAM 우주위성통신이라는 세 가지 산업이 동시에 성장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단일 산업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시너지를 내는 산업조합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넷째, 분배금은 1, 4, 7, 10월 이렇게 연 4회 지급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가져가면서 분배금 기반의 현금 흐름도 함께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다섯째, 아직은 산업과 기업들이 초기 고성장 단계에 있기 때문에 주가 변동성이 꽤 클 수 있지만 그만큼 장기 성장 잠재력이 큰 미래 테마 ETF라는 점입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지금처럼 미래 모빌리티와 뉴스페이스가 동시에 열리고 있는 시점에서 원큐 미국 우주항공테크 ETF는 그냥 선택지가 아니라 하나의 전략적 포지션이 될 수 있는 상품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특정 종목에 대한 매수나 매도 권유가 아니며 투자 판단에 대한 최종 책임은 시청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노머니 노해븐TV는 장기적인 시각에서 안정적인 자본소득과 은퇴 준비에 도움되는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